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충주에 올라왔습니다. 충주 제6회 백봉가요제 예심차 올라왔습니다. 우리 지회장님과 우리 총무님과 함께 올라왔습니다. 본선은 7월 27일 날 토요일 날 충주 본부에서 있습니다. 포스터가 붙어 있네요. 네, 우리 접수처에 수고하시는 분들 계시네요. 예, 여기는 오늘 예심 보기 위해서 공간입니다. 예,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예심이 할 예정입니다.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홍보대사 정손진이었습니다.